아이, 눈은 쓸데가 없어 진짜. 꼬하 방송 출연을 했다냥. 내가 오늘 여기에 온 이유는 바로 드디어 이 고냥이가 방송 출연을 하게 되었다냥. 이제서야 다들 이 고냥이의 진가를 알아주는구만. 하하하하.
우리는 척척척 스스로 어린이.
네, 알랄랄라. 네, 나가게 되었는데 오늘 이태원에 왔으니까 춤 한판 땡기고.
뭐예요, 다음 곡?
저 연예인 만났어요. 너무 예쁘시네요.
선생님 들어가서 저 리딩할게요.
네. 어디죠? 어디죠? 아이, 눈은 쓸데가 없어 진짜.
고생하셨네.
그것도 없나? 뭐? 다, 아, 다리 춥지 않아?
추워서? 오케이,
계속 그 양으로 끝나는 언어로 얘기하실 거죠?
네.
나는 여기에 끼를 보여주러 왔다. 냐는 지원 이유가?
어, 저, 저 방송 출연이에요. 너무 떨려요. 이게 막 바짝바짝 마르고. 아까 춤은 잘 췄죠? <laughs> 추면서도 살짝, 솔직히 살짝 눈치 보였다냐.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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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귀여워. 이렇게 랄랄라 하면서 탈쓴 분은 처음이라서 저한테 노래 배우시려고 지원하신 거 맞죠?
맞습니다, 냥.
그러면 끼를 제대로 보여줘야 되는데?
어허.
안 그러면 홍구냥 나는데?
어허.
One, two, three, four, 냐!
맞습니다. Come on, now. 걱정하지 말고 너나 잘해. 네 그런 걱정 따위 필요 없어.
고냥이 팔을 벗어주세요! 웬일이니? 야, 이게 다 뭐야?
호호호호. 방송 끝났다냥. 야! 다들 잘 보고 있었다냐? 그래도 나름 잘한 것 같아. 이제 티비 출연했으니까 나는 두려울 게 없다냐. 난 이제 슈퍼스타가 되기 위해서 헐리우드까지 가겠다냐. Let's go! 기대하라냐? 춤추는 고냥.